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은 한국 국채 금리의 발작, 시장의 폭락을 부르다, 한국판 양적 완화가 도입될 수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잘 나가던 코스피 지수가 하루에 2.14% 정도 하락했습니다. 좀처럼 3200을 넘지 못하고 있네요. 그리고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15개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3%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대부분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러한 대형주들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1월 26일 하루에만 외국은 코스피를 2조 원 정도, 기관 역시 코스피를 2조 원 정도 순매도하면서 증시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런 고민을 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외국인이 하루에 2조 원을 매도했대. 코스피 여기가 끝이야? 3200포인트가 끝이야? 우리 원래 박스피였잖아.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라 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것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한국판 양적 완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작용할 수 있을지 양적 완화에 대한 이야기도 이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증시에 대해서 올려드린 영상이 몇 개 있습니다. 1월 18일에 올려드린 영상, 그리고 일주일 후 1월 24일에 올려드린 영상이 있었죠. 그런데 이 두 개의 관점은 조금 달라 보입니다. 첫 번째 영상은 무언가 폭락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두 번째 이야기는 무언가 상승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저의 썸네일만 보고 제가 폭락론자냐 상승론자냐 이렇게 평가를 하시는데요. 시장을 보는 저의 관점을 간단히만 정리드리겠습니다. 저는 시장에 대한 view를 가끔씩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폭락을 외치는 사람은 아닙니다. 큰 상승 흐름 속에 그때그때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짚어드리는 한 개인일 뿐입니다. 그래서 제 의견은 참고로만 보시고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시간 시장 리스크 대응 방안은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서 날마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만들 여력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은 양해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를 보면 3200포인트가 단기 고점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이 자리를 좀처럼 뚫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최근 하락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주가가 너무 올랐기 때문에 빠졌다. 참 단순하죠. 하지만 3200을 기점으로 하락이 올 가능성은 조금씩 보였는데요. 최근 단기 조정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영상을 오른쪽 위에 링크 띄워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최근에 발생한 리스크를 다 언급드렸는데요. 이걸 다 보셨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여기에 언급된 내용 말고 추가적인 리스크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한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를 가져왔습니다. 최근 5, 6년 동안 한국의 국채금리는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요즘 저금리 기조가 일반화되어 있기 때문에 국채금리가 하락하는 것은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유럽, 미국 모든 나라의 국채금리는 대부분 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국채금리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1.77%까지 올라갔네요. 국채금리가 상승한다는 것은 경기가 회복되고 있다는 말이기도 하고 공급 측면에서만 보면은 국채 발행이 증가하기 때문에 국채금리 상승과 채권 가격의 하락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써있는 것들은 모두 같은 방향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러한 10년 만기 국채금리의 최근 1년간 차트를 확대해봤습니다. 지난 3월 달에 국채금리가 1.73%까지 튀었는데요. 이때는 코로나 경제위기 상태였습니다. 코로나 경제위기가 오니까 사람들은 깜짝 놀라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채권을 매도해서 현금을 확보했던 것이죠. 사람들이 채권을 매도했기 때문에 국채금리가 1.73%까지 튀었는데요. 그런데 2020년 January 최근에 이러한 국채금리 박스 상단을 돌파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1월 22일에 발생한 일입니다. 도대체 이날에는 무슨 일이 발생했던 것일까요? 제가 이와 관련된 레포트를 하나 찾아봤습니다. 하나금융그룹에서 나온 레포트입니다. 22일 여당에서 코로나로 경제적 손실을 입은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특별법을 발의했다고 합니다. 이 지원금을 위해서는 4년간 약 100조 원이 필요할 것이라는 우려와 함께 재정 건전성 문제가 제기됐다고 합니다. 4개월간 100조 원이라 이거 어디서 마련하나요? 이거 다 여러분의 세금에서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4개월간 100조 원이라니 이거 다 세금으로 감당이 될까요? 레포트 마지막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100조 원은 기금 조성, 증세 등이 언급되나 대부분 적자 국채 발행을 통해서 조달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국채를 찍어낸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국채를 발행하게 되면 국채 공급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채권 금리가 상승하게 됩니다. 하지만 과도한 채권금리 상승은 한국은행에서도 원치 않기 때문에 한국은행은 일정 부분 양적 완화를 통해서, 즉 돈을 찍어서 이러한 채권을 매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과정 속에서 원화 가치가 떨어지겠죠. 이렇게 떨어진 원화의 가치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금리 인상은 필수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을 거라 봅니다. 그런데 지금의 채권금리 상승을 이런 식으로 꼭 부정적으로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거라 봅니다. 이번에는 두 가지 차트를 겹쳐봤습니다. 파란색은 한국의 수출 규모를 나타낸 차트이고 검은색은 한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입니다. 2017년을 보시면 한국의 국채금리가 증가하는 구간에서는 한국의 수출 규모 역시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2018년부터 즉 미중 무역 전쟁이 시작됐을 당시부터 한국의 국채금리와 한국의 수출 규모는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수출액과 국채금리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국의 수출 규모가 조금씩 커지고 있죠. 이와 함께 한국의 국채금리도 상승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수출 규모가 증가하는 경기 회복이 나타나면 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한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 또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회복이 되면 채권금리는 상승할 것이고 채권금리가 지나치게 올라가면 경기 과열을 우려해서 중앙은행에서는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과 조금 비슷하면서 다르기도 하죠. 이 두 가지를 한 차트에 그려봤습니다. 지금의 채권금리 상승에 대해서는 채권 공급 물량의 증가와 경기 회복 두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원화 약세 및 주가 하락의 흐름을 봤을 때 단기적으로는 처음에 설명드린 채권 발행으로 인한 원화 가치 하락에 대한 우려감이 조금 더 반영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다시 보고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적자 국채 발행을 위해서 미국처럼 양적 완화를 할 수 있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2020년 GDP 대비 선진국 중앙은행 정부채 매입 비율을 나타낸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GDP 대비 얼마나 돈을 찍어서 국채를 매입했냐, 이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한국은 GDP 대비 0.6%만 양적 완화를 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큰 규모는 아니에요. 작년에 11조 원 정도 돈을 찍어내서 국채를 매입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미국은 작년에 3조 달러를 찍어냈죠. GDP 대비 대략 14% 정도 양적 완화를 했었네요. 14%면 브라질과 인도네시아 이 사이 언저리 있겠네요. 그런데 브라질은 지금 미국보다 더 큰 규모의 양적 완화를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라질이 지금 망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신흥국 주제에 너무 돈을 많이 찍어낸 결과입니다. 어쨌든 미국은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이러한 양적 완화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국은 미국처럼 돈을 풀 수 없는 것이고요. 브라질이 말해주고 있잖아요. 너네도 돈을 많이 찍어내면 우리처럼 망할 수 있어. 계속해서 우리에게 경고를 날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2021년 한국의 양적 완화 규모는 25조 원 이내가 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GDP 대비 1.5% 수준입니다. 콜롬비아와 말레이시아 이 사이쯤 있겠네요. 그런데 한국은 1.5% 타겟을 정해놓고 무조건 돈을 찍어내진 않을 거라 봅니다. 왜냐하면 달러 인덱스를 보면 2020년 작년에는 달러가 일방적인 약세인 구간이었습니다. 미국에서 무제한으로 돈을 찍어냈기 때문에 한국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돈을 찍어낼 여유가 있었던 것이죠.
예를 들어 미국에서 100만큼 돈을 찍어냈으면 한국은 5만큼 눈치를 보면서 조금 찍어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올해에는 미국에서 작년보다는 돈을 덜 찍어낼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역시 작년처럼 돈을 찍어낼 수는 없을 거라 봐요. 그래서 GDP 대비 1.5% 이 수준까지 돈을 찍어내기는 조금 어려울 거라 보고요. 아마도 미국의 눈치를 보면서 돈을 적당히 찍어낼 거라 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돈을 찍어낸다는 것 자체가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한국은행의 추가적인 양적 완화는 여러분의 자산 가격을 높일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주식과 부동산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작년부터 꼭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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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꼭지만을 찾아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그 꼭지는 언제 오는 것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꼭지는 좀처럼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다 건너 있는 미국의 고급 주택가격 지수를 나타내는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지수를 보겠습니다. 2008년 서브프라임 경제위기 이후 완만하게 상승해오던 미국의 주택가격 지수는 2020년부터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경기 과열 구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국의 주택가격 역시 가파르게 상승할 가능성이 점점 커져가고 있고요. 물론 무한대로 오르진 않겠죠. 언젠가는 끝이 있을 거라 봅니다. 하지만 지금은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구간입니다. 과거처럼 부동산, 주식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면서 여러분의 자산을 외면하는 그런 행동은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영원히 오를 수는 없는 법입니다. 지금처럼 채권금리가 올라가면 한국은행은 어쩔 수 없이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을 거라 봅니다. 2016, 17, 18, 19 이때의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이때의 파란색 한국의 기준금리, 검은색 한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 이 두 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2017년도에 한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가 꾸준히 상승하자 한국은행은 두 차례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국채금리 상승은 경기 과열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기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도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기준금리를 올릴 필요가 있을 거라 보고요. 이게 조만간 여러분을 강타할 가능성도 있고요. 금리 인상 문제는 나중에 다시 다뤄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한국이 이렇게 양적 완화를 하게 되면 나라가 망한다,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을 거라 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한국은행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미국의 눈치를 보면서 살살 양적 완화를 할 거라 보고요. 한국은 GDP 대비 달러 표시 정부채 비율이 0.9% 정도로 매우 낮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달러 발작으로 인한 경제 위기 가능성이 매우 낮기 때문에 여러분은 너무 최악의 경우는 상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